예레미야 십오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저를 잊지 말고 돌보아 주십시오. 오늘 본문은 낙심하고 있는 예레미야를 향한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도무지 방법을 찾을 수 없는 남유다의 현실 앞에서 예레미야는 낙심했습니다. 하나님의 냉정한 태도에 예레미야의 마음도 얼어붙어 갑니다. 겨우 힘을 내서 말씀을 전해보지만 사람들의 반응은 냉소적입니다. 냉소적인 것을 넘어서 예레미야를 공격합니다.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시비를 걸어오고 거짓 예언자들과의 싸움은 계속됩니다. 자신을 가볍게 여기고 저주하는 사람들의 소리에 마음을 다 빼앗겼습니다. 마침내 자신을 낳은 어머니를 원망합니다. 마치 자신의 생일을 저주한 욥처럼 차라리 이 세상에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깊은 절망 가운데 빠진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절규에 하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내가 분명히 너를 강하게 해주고 내가 복을 누리게 하겠다. 네 원수가 재앙을 당하여 궁지에 빠질 때에 그가 너를 찾아와서 간청하게 하겠다. 이 말씀을 직접 들은 예레미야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위로를 받았습니다. 주님, 저도요. 라며 한숨 섞인 기도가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예레미야도 이 말씀을 듣고 그동안 쌓였던 얼음장 같은 마음이 눈 녹듯 녹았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의 입장에서 이 약속은 이미 들었던 약속입니다. 그런데 그 약속이 지켜지지 않고 계속해서 고통만 더해지는 상황입니다. 예레미야는 이 약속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예레미야가 계속해서 탄식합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저를 아시니 저를 잊지 말고 돌보아 주십시오. 본문에서 잊지 말고 라고 번역한 히브리어 자카르는 표시하다 라는 의미이고, 돌보다 라고 번역한 히브리어 파카드는 방문하다, 보러 가다 라는 의미입니다. 즉, 자신에게 표시를 해주시고 자신을 직접 찾아와 주셔서 그 약속을 지켜달라는 것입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착각하셔서 보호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다른 사람에게 지키신 것 아니냐고 묻는 것 같습니다. 그럴 리 없다는 것을 잘 알지만 그만큼 답답한 마음을 토로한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이 예언자로서의 사명을 진정성 있게 지켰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을 때 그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였고 그 말씀을 전할 때에도 결코 가볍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비록 그 시간이 주님의 분노를 마음에 품느라 힘겨웠고 외로움에 고통스러웠지만 자신은 예언자의 사명을 성실히 행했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실망스럽습니다. 아무것도 변한 것은 없고 자신의 고통은 더 깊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위로의 약속을 주셨지만 이제는 그 말씀도 믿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도 믿을 수 없는 마음입니다. 예레미야의 탄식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실망감, 일종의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물론 예레미야가 하나님을 완전히 불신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의심이 자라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이해가 됩니다. 거듭되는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고 자신의 고통은 더 깊어지는 상황에서 누구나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저라면 더 깊은 절망과 낙심 가운데 빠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대답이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첫 마디가 의외였습니다. 내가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맞아들여 나를 섬기게 하겠다. 또 내가 천박한 것을 말하지 않고 귀한 말을 선포하면 너는 다시 나의 대변자가 될 것이다. 의문이 들었습니다. 지금 예레미야의 탄식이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선 것일까요? 지금 예레미야의 탄식이 천박한 말인 것일까요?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예레미야의 관계가 깊은 사랑의 관계, 깊은 친밀감을 가진 관계라는 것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언자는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맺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과 깊은 친밀감을 쌓은 사람에게 주어지는 사명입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보통 사람과 다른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만 보시는 역사의 이면을 보여주시고 그것을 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의심은 예레미야의 진심이 아닙니다. 너무 힘들어서 생긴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 사실은 예레미야의 진심이 아닌 말들을 감정적으로 마구 쏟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무리 대단한 말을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 상황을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은 예레미야가 마음을 돌이키는 것입니다. 의심의 마음, 서운함의 마음, 배신감으로부터 마음을 돌이키는 것입니다. 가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우리 하나님의 엠비티아이는 분명 대문자 티티티티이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유독 티티티티입니다. 제가 티티티티랑 같이 살아서 조금 아는데 이러한 관계는 정말 깊은 사랑의 관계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사랑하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같이 하고 싶어 합니다. 예레미야도 알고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문제가 아닌 자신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도움의 약속을 상기시키십니다. 이 약속은 거짓말이 아닙니다. 물론 지금 예레미야에게는 보이지 않습니다. 예레미야의 마음에서 의심이 걷히고 서운함이 떠나가고 배신감이 사그라들면 보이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하나도 도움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이 속을 더 뒤집어 놓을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맞는 말인데 화가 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문제가 아닙니다. 뒤틀어져 있는 우리의 마음이 문제입니다. 마음이 상하면 맞는 말일수록 아픕니다. 이 상황에서 저라면 무슨 말을 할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사실 말을 하고 싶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딱 한마디가 떠올랐습니다. 저를 잊지 말고 돌보아 주세요. 그래도 하나님 외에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에서 의심이 걷히기를, 서운함이 떠나가기를, 배신감이 사그라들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약속이 보입니다.